확실하게 될 거야. 다리 벌리면 힘이 적어도 돼. 이런 식으로. 여기서도 마찬가지. 예를 들어 내가 꼭 도지 패스를 하고 싶다. 그럼 여기서 도지를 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죠. 그래서 머리 맞고 이런 식으로. 앉아서 도지 잡는 것보다 세워서 도지를 잡는 게 훨씬 더 안전해요. 그죠? 이 상태에서 뒤로 충분히 빠졌으니까 공간이 나와. 그러면은 한쪽 발을 상대방 꼬리뼈에 위치, 정확하게 위치를 시켜야 돼. 이거를 잘 못하더라고요. 그죠? 연습. 그 다음에 반대발 중심 잡고 붙이고 그대로 앉으면 무릎이 들어와. 다리가, 이 사람이 아무리 다리 힘이 좋아도 풀 수 있거든. 이걸 잘 못해. 그죠? 이걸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. 결국에는 이제 밸런스를 잘 잡아야 돼서, 네. 자꾸 대부분 사람들이 이러고서는 무릎으로 꼬리뼈를 밀려고 이렇게 내밀어. 이러면은 이 사람이 엉덩이를 막 흔들어, 이렇게 흔들려서, 그죠? 금방 놓치게 되거든. 그죠? 그래서 무릎을 미는 게 아니라 내 몸을 내 허벅지에 붙이는 거야. 그리고 뒤쪽으로 앉아야 돼, 이렇게. 그죠? 그래야지 무릎이 여기로 들어가요. 그죠? 자꾸 무릎을 이렇게 내밀면서 앉으면 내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, 그죠? 이게 축이 흔들려서 힘들어져요. 축을 안 흔들리게 만들려면 한 사십오 도 뒤로 받쳐놓고 내 몸으로 내 허벅지를 누르는 거야. 그죠? 그러면 안 흔들리겠죠. 몸에 부착됐으니까. 그 상태에서 뒤로 빠지는 거야. 그죠? 그래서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게. 그러면은 안 흔들리고 꽂아졌거든. 그래서 요거 동작만 일단 연습을 해볼게요. 그죠? 다시. 사실 이게 이제 제일 안, 물론 이제 손으로 같이 누르고 다 하면 되는데, 이제 일단 요걸 할 수 있으면 더 쉽게 힘, 힘을 적게 들고 풀 수 있기 때문에, 그죠? 뒤로 빠져서 여기까지 오면 어차피 서브미션 안 걸리니까 여러 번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한 번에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, 패스는 서두르면 안 돼. 패스는 서두르면 오히려 상대방한테 먹히기 때문에, 그죠? 필요한 때만 무릎 넣고 사십오 도 밸런스를 잘 잡고 뒤로 빠져야 돼. 뒤로. 뒤로 빠지고, 그리고 무릎을 앉으면 무릎이 들어가. 그죠? 이거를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잘 못하더라고. 밑에 사람이 막 엉덩이 흔들고 막 그럴 거기 때문에, 그죠? 그래서 무릎 넣는 것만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죠? 이 사람이 힘이 좋아서 안 풀리는 경우, 그죠? 그러니까 위치만 잘 잡으면 돼. 무릎을 꼬리뼈 넣고 안 앉아도 상관없어요. 그죠? 그러고 나면은 자꾸, 그러니까 무릎을 같이 미는 거야. 꼬리뼈를 같이 밀면서 누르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힘을 제일 적게 들이고 풀 수 있어요. 상대방 다리 길이에 상관없이. 근데 이제 문제는 항상 얘기하지만 밸런스야. 다리가 너무 좁거나 너무 넓거나 밸런스가 취약해져요. 딱 어깨 넓이에서 사십오 도 뒤로 빠져야 돼. 그래야지 밸런, 그러니까 항상 top에서는 밸런스가 제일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항상 밸런스가 흔들, 흔들리니까 submission 당하고 sweep을 당하는 거예요. 밑에 있는 사람은 상대방은 계속 막, 예를 들어 내가 막 했어. 그죠? 일어났으면 여기 사람 막 엉덩이 움직여서 막, 그죠? 너면은, 그죠? 막 안, 앉으려고 생각을 해. 그죠? 너도 막 여기서 막 엉덩이 흔들어서 막, 그죠? 뒤로 빠져. 그죠? 그죠? 이런 식으로, 그죠? 상관없어요. 잡고, 그죠? 맞춰놓고, 그죠?
위치만 잘 잡으면은 이제 꼬리뼈의 위치를 잘 잡으면 얘 막 흔들어도 넣을 수 있거든. 그리고 나면 이제 무릎을 꼭 이렇게 앉으라는 뜻이 아니야. 안 앉아도 괜찮아. 무릎을 붙여놓고 손으로 이제 누르면 무릎을 같이 밀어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해볼게요. 좀 타이트하게 잡아야 돼. 하나, 둘.